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따만하게 큰 불을 이만큼의 작은 크기로 줄여주는 되게 특이한 스킨, 불망 스킨 BT21 스킨을 한번 구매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이 스킨 쓰면은 왠지 불이 작아져가지고 더 덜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무빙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자, 요것도 굉장히 귀여운데 이거 바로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근데 보석이 없네. 좋습니다. 후구 계정이라 가지고 스킨 리뷰용으로 일단은 보석 2000개 장전했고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적어주시면은 제가 유튜브 영상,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일단 불망 스킨 리뷰 가보도록 해야겠죠? 와, 불이 진짜 조그매졌어요, 여러분들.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 스킨도. 이 핀은 요렇게 머리 돌아가는 거 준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BT21 스킨들 구매를 하시면은 스킨 구매하신 거에 한해서 이렇게 상점에 특별 상품이 뜨더라고요. 플레이어 아이콘이랑 신규 스프레이를 단돈 19보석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야, 이것도 상술이다. 그냥 스킨 샀으면 주지. 아니, 149보석이나 받아먹으면서 이걸 또 보석으로 판다고? 아무튼 오늘은 특별히 이거 불 스프레이랑 플레이어 아이콘까지 요거 한번 구매해서 보여드릴게요. 과연 가치가 있는지. 일단 스프레이는 일반 스프레이고요. 플레이어 아이콘은 이렇게 생겼고. 근데 플레이어 아이콘 이게 더 귀여운데? 이거? RGB께 훨씬 귀여운데, 괜히 이거 샀다. 그래도 일단 흑우의 상징으로 바꿔주고요. 핀 목소리는 근데 변화가 없어서 왠지 안 어울리고, 여기 불 스프레이는 이렇게 브롤러별 스프레이로 장착이 됩니다, 따로. 그리고 보니까 뭔가 있나 본데? 새로운 불 스프레이가 나올 예정인가 본데? 아닌가? 자, 그리고 원래 불 크기가 이만했다면 불망 스킨은 와, 진짜 작아져, 작아져. 진짜 이게 착각이 들 만큼 크기가 작아지거든요. 이게 인게임에서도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은 불망 스킨. 와, 뭐야 이거 불 맞아 진짜로? 와, 너무 조그맣고 아기자기한데? 이거 누가 보면 진짜 불 아닌 줄 알겠다, 여러분들. 일단은 일반 공격을 해보면은, 오, 뭐야, 선탄 딱 집탄 될 때 와, 별 모양으로 이렇게 퍼지네. 잠깐만, 야, 나 이거 지금 스킨 보고 있는데 니가 큐브를 다 먹을 셈이냐 니가? 잠깐만, 이거를 일단 하나는 뺏어 먹어왔고요. 아닌가? 내가 다 뺏긴 거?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일반 공격 이펙트 작살나는데 여러분들. 와, 이쁘다 이거. 오, 그리고 나 아무리 봐도 불 같지 않지 않아 얘들아? 나 약간 원거리 brawler 같지 않아? 아니야, 덤벼 덤벼 덤벼. 와, 짧아. 미안하다. 와, 잠깐만. 와, 나 큰일 났다. 와, 이러고, 아싸, 잘 죽었다 셸리.
아, 바로 첫 판부터 패배 모션을 보여드리게 됐네요. 총을 머리에 던지더니 브레이크 댄스 추다가 맞아버렸어. 춤을 좀 못 추는데? 아, 첫 판은 제가 스킨 잠깐 외형 본다고 대충 한 거 아시죠? 실력파 유튜버 홀릿의 실력을 아는 분들은 알게. 요거 오, 불 좀, 그럼 좀 때리는데, 그럼 좀 치는데, 오케이, 일로 와봐. 오케이, 큐브 그냥 대놓고 먹어주고요. 안 맞죠? 절대 안 맞죠? 다 피해야죠? 맞았네. 밀고 가면 될 듯. 여기 숨어있지 않나, 여기? 아니, 위로 갔구나. 언제 갔어? 요러면은 가봅시다. 맞으면 어차피 궁이 차니까. 오케이, 잡아. 그럼 잡아. 그렇지. 개꿀이고요. 루. 야, 루. 야, 왜 나를 쏘는 거야? 도르마무. 아, 진짜 전판 킹 받네. 그 상황에서 한국인인 나를 때린다고? 이거는 한국인들 사이에서 용납할 수 없는 배신입니다. 배신. 자, 일단은 이쪽에 상자가 두 개가 있는 걸 봤거든요. 그렇지. 보가 저거 먹고 있으니까 요거 일단은 먹고, 야, 센터 상자 세 개다. 야, 저건 못 참거든. 야, 기다려. 보 기다려. 딱 기다려. 기다려. 나 간다. 야, 기다려. 혼자 먹을 생각하지 마. 이거 기다려, 기다려. 딱, 딱 내가 먹을 거야, 이거. 오케이, 먹어주고요. 야, 어디 가니? 보 어디 가니? 제키랑 싸우니? 이렇게 피해주고요. 와, 야, 봤어요, 여러분들? 오, 얇아서 안 맞아. 와, 야, 이거거든. 야, 무빙이 엄청 좋아지네. 이거 끼면. 와, 야, 안 맞아, 안 맞아. 맞추기 힘들지. 나 불 아닌 것 같지? 불 원래 두꺼워가지고 잘 맞는데 돼지라 가지고. 야, 무빙 이거 엄청 잘 되네, 여러분들. 물론 제 개인적인 체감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뭔가 효과가 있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요거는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잠깐만. 와, 나 죽을 뻔했네. 와, 보 왜 이렇게 세? 아니, 나 레벨 그래도 10인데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아래 나오겠죠? 오케이. 살짝 피해주고요. 죽었죠? 우리 준콩이? 준콩이는 가야겠죠, 이제? 와! 집에 있었네. 와! 와! 오! 죽을 뻔했네. 이거 좀 먹어주고요. 오, 피해주고. 그렇지. 아, 왼쪽에 왠지 숨어있을 것 같다. 여기 왼쪽에. 여기 뭔가 한 명 100% 있을 거건 100%? 그렇지. 없으면 진짜 손에 장을 지진다고 했다니까, 진짜로. 잘 가시고요. 잘 가시고요. <laughs> 야, 빠른 선택 좋다. 쟤 효율적이네, 저 친구. 와, 셸리네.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셸리는 못 잡거든요? 위에 뭐 있나, 한 명? 아, 셸리 잠수야? 여기 뭐 있어? 여기? 여기 뭐 있어?
없어요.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없지? 야, 이거는 오른쪽에 이름 한 명 있거든? 오른쪽에 한 명 있고, 얘 확인해야 돼. 얘 뭔지 확인하고, 그 다음 셸리를 잡게 해줘야. 아, 타라네. 야, 셸리 잡아, 셸리 잡아. 야, 셸리 잡아, 셸리 잡아. 셸리 잡아줘, 타라야. 셸리 잡아줘. 야, 나 진짜 제발 셸리만 잡아주면 안 돼, 진짜로. 진짜 피 깎아놓을게. 야, 타라야, 나 그만 때려, 나 그만 때려. 아, 야, 타라가 독구름 끝까지 오는데 안 나오네, 이거. 일로 와봐. 타라, 야, 타라 잡아. 야, 잠깐만. 야, 나 불이라고 무시하는 거야? 아, 야, 무시하는 거야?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아, 실로 걸어주고, 그렇지. 아, 진짜. 와, 야, 셸리 나만 때리는 거 진짜 실화냐? 이렇게 될 거 뻔한데. 잘 가시고요. 오케이. 야, 편안하다. 미스터 조금 야, 큐브 깨준다, 여러분들. 아, 가봅시다. 가가지고, 이거 가지까지 써버리면 바로 그냥 한 방에. 아, 진짜 지려버렸다. 아, 또 홀릿한테 캐리 받고 싶은 사람 손.
대충 하고 있어. 내가 캐리해줄게. <laughs> 상대방 쓸렸는데 그냥 제시한테. 오케이, 나이스. 자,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오케이. 이것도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그렇지. 이거 솔직히 페니가 가지고 있었으면 찍혔을 텐데, 요거는 딱 눈치 보다가 그냥 들어가가지고 가지 찍어주고요. 페니 잡아주고, 그리고 바로 그냥 8비트한테 가서, 그렇지. 8비트까지 마무리 해주는 척하면서 피해주고 포탑 깨주고, 그렇지. 이러고 또 살짝 빠지면 되거든. 자, 페니 써봐. 페니 써봐. 불망울 무빙 해줄게. 무빙, 무빙, 무빙. 그렇지. 무빙. 아, 이걸 맞는다고? 아, 기분 나쁜데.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밀어버리고요. <laughs> 야, 우리 제시부터 잘 깔렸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뭐야, 페니부터 여기까지 날라와. 오케이. 야, 지금 날 쏠 때가 아닐 텐데, 8비트? 날 쏠 때가 아니야. <laughs> 너네 기지 난리 났어, 지금. 오케이. 요런 바로 그냥 가져 쓰고, 그렇지. 그냥 마무리까지. 아, 좋습니다. 캐리 달달하지? 아, 아니네. 제시가 캐리했네. 아, 뭐라고? 아, 브롤보이도 캐리해달라고? 오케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우리 브록이랑 페니 딱 걱정 마. 홀릿이 왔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일단 살짝 거리 유지해주고. 자, 요런 거는 그냥 바로 그냥 가가지고 그냥 이거 공 줘버리고 프랭크? 그렇지. 그리고 그냥 넣어버리기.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좋습니다. 피해주고 엘프리모 공 줘놓고, 그렇지. 공 줘놓고 잡아버리고, 까비 걷어냈네? 요러면 이거 내가 깨줄게, 깨줄게. Nice, nice. 다 깨버렸네? 오케이. 뭐하니, 뭐하니. 야, 우리 뒤에 괜찮니? 야, 우리 설마 먹히는 거야? 와, 잠깐만, 요거를 먹힌다고? 야, 이거는 막을 수 있지, 얘들아. 엘프리모는 인간적으로 너네 둘이서 막아줘야 된다, 얘들아. 너네 뒤쪽에 믿고 있을게. 잠깐만, 이거 가가지고, 네, 그렇지, 그렇지. 다이노 피하네. 와, 이걸 피해? 가지 쓸라다가 아끼긴 했는데 이걸 피하네. 잠깐 찢어버리고요. 그렇지. 그러면은 바로 밀어버리고, 그렇지. 슈팅까지. 아, 까비. 딱 가젯 사용 좋았는데 슈팅해. 그렇지. 아, 그래도 또 페니가 마무리를 해주네. 환상의 팀워크였다. 좋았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불망 스킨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아주 귀여운 BT21 스킨 중에 하나고요. 총 모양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뭐 직접 써보니까 실제로 이 스킨을 쓴다고 해서 크기가 작아지거나 뭐 덜 맞거나 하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아까 무빙이 잘 되는 듯한 느낌이 살짝 있었지만 그거는 그냥 제가 잘한 거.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